아, 이 새끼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것까지 패스를 냈나? 아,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아, 뭐 지옥 끝까지 쫓아! <laughs> 던졌다, 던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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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바람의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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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의나라.
냥냥십팔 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았어. 아, 안녕하세요. 행운의 다람쥐님. 아, 접지는, 접지는, 아, 팔백오십오다. 접지는 않을 겁니다. 어차피 주 제가 하는 게 이제 피케이보다는 피브이 쪽이니까. 자, 가봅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야? 급속성장? 무한 패스? 어, 이런 것도 있어? 아, 이 새끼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것까지 패스를 냈나? 아, 돈에 눈이 멀었구만. 돈에 눈이 멀었어, 그냥. 어떻게 해서든 그냥 진짜 돈 더 빨아먹으려고 이 새끼들 진짜. 아유, 씨, 꼴보기 싫어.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다 같은 그건가? 다 같은 그거예요? 다 같은 팀이야? 아하, 이게 다 같은 팀이고, 오우씨. 구름, 별, 달, 해. 우리는 뭐지? 어, 우리가 일 등이네? 구름이 일 등이네요. 자, 일단 제가 스킬 트리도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어, 스킬, 스킬 한번 볼게요. 큐 더블유 이 티. 어, 일단 가, 나가면 그냥 바로 죽을 것 같은데? 하, 일단 한번 가볼게요. 가봅시다. 그 나가면 되는 거야? 뭐야? 일단 초상 축지는 안 써지고, 어, 여기를 통해서 아니, 이게 뭔가 좀 그 길라잡이 같은 게 있어야지 뭔가 될 것 같은데. 야, 씨, 왔다. 그냥 여기서 막 몬스터 잡고 뭐 하면 되는 거야? 뭐야? 몹도 없는데? 오, 있다. 이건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뭐야? 그냥 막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연합 목표 달성을 위해 기증하자? 연합 기지로 이동해서 여기로 와서 여기로 와서 이거를 기증을 어떻게 해? 기증을 어떻게 합니까? 무한쟁창? 아, 신수의 편, 아, 아, 이걸 눌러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야, 이거를 아무도 모른, 하, 안 써있다는 게 참. 자, 다시 가볼게요. 이거를 몬스터를 계속 잡아서 뭔가 기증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몹을 좀 잡아볼게요. 씨, 아, 무서워. 와, 이게 완전 다르네요. 사냥할 때랑, 와, 사냥할 때랑 완전 다른데? 이게 확실히 피케이 트리랑 사냥 트리랑은, 아, 너무 달라요. 너무 다르고, 야, 혹시 모르니까 투명 구두까지 뺄게요. 아씨, 뭐야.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버프 물약은 먹어지나? 어, 되네. 오케이. 아, 솔직히 쟤 뭐 하는지도 모르겠다. 맵이 너무 넓어서 저기, 저기, 저기 안 보이는데? 그리고 같은 편은 이렇게 초록 색깔 발판으로 나오네. 어, 뭐야, 쟤 누구야? 아, 얘 보스야? 와, 졸라 세네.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얘는 왜 안 잡아? 왜 아무도 안 잡지? 아니, 뭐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뭐야? 못 봐, 씨. 뭐야, 씨, 와, 와, 좋됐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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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쭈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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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순삭이잖아, 순삭, 그냥. <laughs> 아니, 잠깐, 타척보, 타척보 어딨어? 아, 팔 번? 아, 여기 나오네. 은신, 은신, 은신님이 죽였네. 이런, 씨발. 확실히, 진짜 피케이는 피케이 하시는 분들이 잘하시죠. 아, 깜짝이야, 씨. 자동 타겟팅에 이게 적응이 돼 있다 보니까, 와, 어렵네. 워프? 워프가 어딨어요? 워프 여기, 여기? 야, 뭐야, 뭐 하는데야, 여기? 뭐야? 야, 뭐 하는 거야, 여기? 이거 뭐야? 잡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쫓아, 쫓아가 볼게요. 여긴 뭐지? 아, 뭐야. 아니, 이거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몸만, 몬스터, 아, 씨. 야! 아, 야, 씨. 어떻게 죽이니, 저거를. <laughs> 말도 안 돼. 야, 저 멀리서 때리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욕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야, 일 초 컷, 일 초도 아니야. 영 점 오 초 컷 나왔는데 저걸 어떻게 해. 아, 이거 죽으면은 그게 다 사라지네, 진짜. 저희 문파원 중에 한 분이 영 킬 구십 몇 데스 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짠가 보다. 야, 난 탭 잡고 뭐 쓰려고 했는데 그냥 날라와 버리네, 씨. 보여줘, 보여줘. 야, 한 번은 내가 누군가 한 명은 죽인다, 야. 이게 뭔가 피케이의 재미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니까 조금 열받네. 아, 그리고 이런 버프 같은 것도 이제 이게 자동 마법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피케이에서는, 역시 무서워. 피케이 할 때는 조금 다르네요. 계속 이걸 써줘야 되네. 아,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로와, 씨. 아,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어니야 버프조님 잡았어. 컷! 아, 아, 요 맛에 하는구만. 씨. 어우. 아, 진짜 재밌네, 씨. 와, 한 다섯 번 죽고 한 마리 잡으니까 재밌네. <laughs> 잠깐만. 내상 치료 한번 하자, 이거. 아. 아, 이거 근데 내가, 어, 내 마음대로 이렇게 내상 치료해도 되는 거야? 소지 연합전표가, 연합전표는 제 돈이에요? 사백십칠만 오천 원? 이거 내 돈이야? 나, 남의 돈인데, 이거 모아놓은 건데 내가 써버린 건 안 되잖아. 아, 이거는 제 돈이에요? 아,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씨. 좋았어.
오케이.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일 킬 했어, 오늘. 또 가보자. 아, 이 내상 때문에 체력이, 아, 장난 아니네. 아, 이제 나가기가 무서워. 아, 야, 뭐야, 앞에. 아, 진짜. 씨. 아.
뚝배기.
아, 죽었어. 아, 저렇게 앞에 있으면은 어떻게 나가냐? 딴 데로 나가야 되나? 아, 여기밖에 없는데? 저기를 뚫어서 나가볼까? 아, 살수분이시구나.
뚝배기.
아, 뭐야. 못 봤어. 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여기 연합기지 안까, <laughs> 아니, 여기 안까지 이렇게 막 침범이 되는구나. 안전지대가 없는 거예요? 아, 계단을 타고 나가라고? 아, 이 X 표, 표시가 돼 있구나. 아, X 표시가 돼 있어서 아무데도 못 가네요. 아, 나 안 해. 아씨, 런처, 런처. 안 해, 안 해. 야, 이걸 어떻게. 아니, 이게 좀 스펙 싸움도 있긴 한데 머리를 좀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저. 야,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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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뚫었어.
용 잡아, 용 잡아, 용 잡아. 아, 왔다, 왔다, 씨, 왔다. 테테테테테테, 씨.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북서쪽으로 가겠다, 북서쪽. 여기까지, 여기까지 쫓아오진 않겠지? 그래, 여기서 파밍을 좀 해야겠다. 이제 안 쫓아오겠죠? 안 쫓아오겠지? 아야씨, 뭐 방금 지나갔는데? 아! 잠깐만, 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아, 호이. 아, 야, 가, 형, 형들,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근데, 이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날아, 피가. 호위무사 해주시는데, 피 달면 안 되니까. 와.
오케이.
근데 다. <laughs> 그니까. 아, 이게 회선 때문에.
오케이.
야, 생 터졌어, 지금. 성전? 아, 이런 거 먹을 필요 없잖아. 아이고.
뚝배기.
아, 오늘 이렇게 다 <laughs> 아, 이렇게 다쳤는데. 아니, 이게 제가 회선, 회선을 쓰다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일부러, 일부러 한 게 아니에요. 어, 야, 씨, 깜짝이야. 어, 얘 개센데? 어이씨. 어, 그러게요. 제, 얘는, 얘는 진짜 세네? 아, 아. 뚫어봐야겠다, 또. 아, 저기, 여기 입구가 제일 무서운데, 여기서 그 살수님만 잘 피해서 가면, 누구지? 어, 원수님만, 사문파 원수님. 어, 아, 씨, 봤다, 봤다. 본 거 같은데, 이번에?
뚝배기.
아, 씨발! 자, 생 쓰고, 생 쓰고 달려볼게요, 이제. 아, 개 무섭네, 진짜, 이거. 와. 나이스. 아, 개빨라.
뚝배기.
어, 왜 이렇게 빨라? 안 되겠다. 투명구도 쓰고 가야겠다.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 씨, 들켰다, 씨. <laughs> 여기, 여기로 들어가자. 아, 들켰어, 들켰어. <laughs> 이거 무슨 술래잡기냐, 이거 뭐야.
뚝배기.
아씨. <laughs> <laughs> 아, 형. 좀만, 좀만 봐줘. 봐주세요. 아니, 이게 저렇게 막고 있으니까 진짜, 어, 뭐가 아무것도 안 되네요. 어, 지금 하고 있는데 재미없어요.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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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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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아, 경찰가 도둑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아, 왔다. 여기까지 왔다, 일단. 여기까지는 안 오시겠지? 아, 왔어? 이런, 씨. 아, 뭐, 지옥 끝까지 쫓아와. <laughs> 던졌다, 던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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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안 되네. 안 되네요. 네, 안 되네요. 진짜. 그래도 뭐, 무한쟁 컨텐츠는 아니지만, 술래잡기 컨텐츠 재밌게 했습니다. 아, 이거, 영상 재밌게 꾸며봐야지.